구독과 좋아요 끝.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또 새로운 게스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버니버니와 이제 옛날 오버워치 같은 팀이었던 명예원장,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또 종합게임으로 하고 있는 명예원장입니다.
<laughs> 오, 요새 발로란트 좀 즐겨 하시나요?
<laughs> 원래 2부 방송으로 막 발로란트 많이 하고 했었는데 재밌어갖고, 근데 요즘에는 좀 이제 RPG 성수기 막 이제 여름이랑 겨울에 막 하다 보니까.
아, RPG가 성수기가 있구나. 오늘 여러분들 뒤에 보이시는 저 키보드 레전드 사건입니다.
뭐죠?
1등 상품이 원래 rapid trigger 기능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광고비는 일절 받지 않고 저 rapid trigger가 있는, 그리고 snap tap 기능도 있는 FPS 유저라면 모두가 탐낼 만한 키보드로 이제 바꿔왔습니다.
오, 이름이 뭡니까?
바로 헌츠맨 V3 프로.
오! 1tier 아니에요?
네, 완전 1tier 키보드죠.
1tier 키보드? 오.
PC방에 키보드를 들고 가건 집에 작은 책상에서 게임을 하건 tenkeyless는 키보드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알루미늄 상판에 tenkeyless 키보드가 있어서 너무 좋고요. 여기 있는 rapid trigger 기능이 0.1에서 4.0까지 여러분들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원하시는 만큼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 있고, 여러분들 이 키보드가 snap tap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Snap tap 기능을 활성화를 하게 되면은 후입력하는 방향키가 우선 입력이 되어가지고 캐릭터가 좀 멈추지 않고 빠르고 자연스러운 좀 AD 무빙을 할 수 있다고 해요. 1등 상품으로 받아가시게 되면 이 키보드를 쓰게 될 텐데 설명을 조금 드려봤습니다. 어때요? 좋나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게 또 많은 클립 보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발라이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일단 실버 3인데요, 첫 번째 주인공분이? 실버 혐오하시는 거 아니에요, 버니님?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예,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다 좋아해요. 저는. 예.
오.
이정민님이 보내주신 물음표 물음표.
오.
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우와!
뭐야?
어?
오?
어? 어? 야! 뭔 소리야? 실버 3이라고?
실버 3이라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와! 야, 이거 약간 젊은 피야.
이거 우선 후보에 넣어둘까요?
이거 괜찮은데요?
예, 아니 이게
아니, 이분 플렉이 좀 맛있네요, 일단.
핵같이 쏘려고 했는데 진짜 잘하는 느낌. 나이스 오맨님, 어?
어?
플래티넘 3이십니다.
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올라가서. 아, 잠깐만요. 그 오멘 스킬이 없었나요? 텔레포트 한 번인가요?
<laughs> 아, 있었어요.
아, 있었어요.
여기서 근데 이거 잡고 나서 근데 바닥으로 TP 탈 생각은 내가 오맨했어도 못했긴 했겠다.
아, 잡고 나서 클러치 나이스 하고 이제 신나갖고 떨어졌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개크랙 플레이를 한 거라서.
네.
휘용님이 보내주신 운으로 게임하는 사람.
오, 다이아 1이시네요.
다이아 1이십니다.
설치되었습니다.
가서 맛 좀 보여줘.
자, 레이즈
오! 오! 어? 뭐야 방금 첫 킬이 어떻게 난 거야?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왜 못 보고 있었어?
여기서 근데 이 첫 킬이 어떻게 난 거지?
여기서 탄이 한 명? 아, 야야야야.
이거 여기 쌌는데 여기 있는 애가 죽었네.
아니 뭐야 이거?
자, 다음 영상. 저희 혹시 친추하실래요?
안돼. 아, 고개 숙여버리기. 점프해봐, 점프해봐.
길이 닿나 여기서?
아니, 좀 뒤로 가봐.
어?
야 옆에, 야 옆에 뭐야? 야 옆에 뭐야 방금?
쇼츠로 올리면은 이거 맛있겠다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레이즈님.
어우 초월자 3.
아 진짜 씨발 저거. 우리 팀은 다행이고.
오! 야, 이건 맛있었다.
우리 팀은 다행이고.
와.
아, 근데 좋은데.
네.
좋은데 이게 초월자 3이라서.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티어가 좀 응이었다면.
네, 그쵸.
네.
티어가 응이었으면 이제 후보에 들어갔을 텐데 이걸 못 보는 제트 골드 1이십니다. 어?
<laughs>
<laughs> 와, 근데 진짜 딱 골드에서 나올 만한 거긴 하다. <laughs> 진짜. 이게 뭔지 아시죠? 이거 줌하고 있으면 여기 바닥 왼쪽 아래 안 보이는 거.
아, 그쵸. 이렇게.
예, 이렇게 되니까.
네, 시야가 안 보이는 거.
새 총으로 매를 잡는 게 아니라 스카이를 잡아버린.
매를 새 총으로 잡았다는 건데 일단 한번 보죠. 뭔 총을 쓴 거지?
조심해라. 괴물 간다.
아 맞다. 쏘리. 잠깐만. 좀 멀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이거 트랩 때문에 트랩이 앞으로 가면은 그 알지?
어,
그 뒤로 날아가지는 거.
좀 멀어.
와.
아.
오케이, 효과네. 야, 하필 근데 매치였네. 12대 9였네. 와.
아.
다음 영상입니다. 고스트는 이렇게 골드 3이십니다.
빨리 갈 때 가더라도 운전면허증 따고 가야죠 그래도.
오! 오!
오.
오, 야, 야, 잘 쏜다.
오!
야.
에? 골드?
선배 너 이 정도 해?
아, 이 정도 하지.
빨리 갈 때 가더라도 운전면허증 따고 가야죠 그래도.
너 할 수 있어 이거?
아, 그냥 하지. 야, 발로 켜. 발로한테 켜.
<laughs> 청룡영화제 수상작 1층 AR 직관. 청룡영화제 아트를 하셨나 본데요?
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플래시 있어요?
저리 비켜!
자, 레이나고요.
훔치겠어.
어! 와!
어?
<laughs>
아니 근데 애들 왜 여기 다 모여있냐?
시간이 몇 초죠?
근데 1분 9초였는데.
네. 야, 왜 다 모여있는 거야?
<laughs> 와, 여기서 정모하다가 망했네 그냥.
잠깐만.
개목줄.
개목줄.
요동봇 준비 완료. 가서 맛 좀 보여줘.
Let's get it.
어!
<laughs> 와, 이게 또 나오네. 와, 근데 이게 많긴 한가 보다.
이런 그림이 되게 많네.
오,
야, 이씨.
<laughs> T1 <laughs> T1 개친텐 개웃기네.
바로 야바를. <laughs>
모두가 포기한 그 순간. 초월자 1위십니다. 모두가 포기한 그 순간.
퀴즈 70, 오멘 86.
아, 지랄 두 명이었어?
오.
아, 존나 많네.
와, 한 명만 남고 1대4 상황.
아, 뭐야, 카운터 블라인드 쓰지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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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존나 잘 쐈는데? 야, 이건 인정.
맛있었는데?
이건 진짜 챔피언스급이었는데? 그 챔피언스 대회? 이거 가능해?
가능하지. 아, 가능. 발로 켜. <laughs>
드디어 한 건 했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골드 2십니다. 와, 와, 근데 제목 개잘 정했다.
골드 2? 무슨 클립일까요?
아, 진짜.
궁금하네. 이거는.
화질이 조금 안 좋네.
아, 화질이 안 좋네. 1대2 상황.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아, 발소리 셌고요.
아, 이거 설마 쇼다세 죽어?
어?
아, 억울하긴 하겠다.
<laughs>
골드에서는 진짜 통할만하다. 왜냐 아까 쇼다 사운드 들었으면 이제 레디들은 저런 거 이제 안 가지. 들려?
쐈어? 방금?
아니, 아, 이게 왼쪽만 들리나 보다.
아, 왼쪽이.
이게 왼쪽이라.
아, 맞네.
여기서 또 이어락 성능 체크를.
아, 좋네.
<laughs> 예.
야, 확실하네. 버니 좋은 거 쓰네.
상대방 뒤에서 우리 팀 살리기.
안녕하세요.
이거는데요? 야, 레이나 살려줄게, 살려줄게.
몰라 몰라. <laughs> 방금 이제 마지막에 세이지가 당황해가지고 이제 따다.
<laughs>
<laughs>
진짜 완전한 농락이네. 케이언님이 보내주신 닉스의 큰 그림.
사시는데.
아야, 여기서 저쪽 보면은 곰돌이 모임.
아, 레알?
응?
겠냐?
넌 못 지나간다.
근데 여기 코끼리 보여. 어때야? 여기 코끼리 보인다.
오! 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나이스.
<laughs>
아, 완전히 트롤이네.
길막을 해버렸어 그냥.
슈님이 보내주신 레전드 사륜안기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이게 뺑에 맞았는데 보이네.
뭐야?
이거 뭐야? 이 팀 눈 다 벌었는데 혼자 보고 있어.
그렇네? 야, 이게 사륜안이네.
잠깐만, 이거 핵 아니야? 버그? 개 미친 연막샷. 골드 2가 개 미친 연막샷 쐈대.
이거는 거의 그냥 뭐 에이스 해야죠.
에이스도 해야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샷이 좀 쏴야지.
앞으로 대시를.
100%.
오이!
오, 에이스?
오, 야!
일단 에이스 합격.
이분은 근데 골드인데 공간 감각지각 능력이 되게 좋다. 딱 그 적이 있을 만한 곳을 쏘네 다. 아, 잘 봤습니다. 오멘의 견문색 다이아 2십니다.
다 피해. 아이, 뭐야 이거. 다 피해봐.
<laughs> 뭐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어떻게 저렇게 잘 피하지? 다음 영상.
아니야. 못 맞춘 거야.
<laughs> 제트야, 네 오퍼샷 미스가 이렇게 될 줄 몰랐지?
피한 게 아니다.
초월자 1위십니다. 되게 약간 no respect 제목이네요.
샤미스 났네. 내가 다 잡을게. 약간 이런 느낌?
요.
아, 샷건 일단은.
와, 근데 이 자리 샷건은 말 안 되는데.
피했고.
30초 남았습니다.
야, 우리 왜 이김?
오, 야, 무빙은 좋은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야, 진짜 이거는 제트가 잡았으면은.
우와. 근데 존나 느낌 있는데?
오, 뭐 이분 이제 잠재력 어디까지 보십니까?
무조건 레디언트.
예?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아직 초월자라 착각하는 게 있는데 제트가 이제 오퍼샷 미스가 날 수밖에 없었어. 무빙이 말이 안 됐어 여기서.
한번 보자.
막 따당 쏘고 움직이는데 따당 움직이잖아.
디테일 설명. 아,
딱 쏘고 바로 움직여야겠다라는 판단이 쓴 것 같아. 딱 여기서 보이자마자.
아, 오.
그래서 딱 움직이자마자 불임부터 쏘고 그 다음에 제트 쏜 거지.
잠깐만. 어? 뭐야?
왜?
아, 잠깐만. 야, 다시다. 여기서 해야겠다. 야, 다시. <laughs> 지금 잠깐 끊을 수 있냐?
여러분들 지금 명훈이가 그 메이플 스토리 긴급 패치가 떴다고 해가지고 얼른 가봐야 된다고 해서 패치 막 이런 거 있으면은 가야 된다는 거를 알고 있었어가지고 나머지는 혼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입니다. 슈슈슉슉슉 초월자 1위십니다. 보도록 할게요.
이거 막을게요.
오우야, 이런 판단하기 진짜 쉽지 않은데. 예? 야, 근데 초월자 1다운 깡따구였다. 골드였으면 여기서 100% 빠졌을 거야. 근데 여기서 버니버니였어도 100% 빠졌을 거야 아무래도. 다음 영상입니다. <laughs> 썸띵도 팬티 500장 필요한 묻힌 오퍼 점프 샷 골드 3이십니다. 보도록 할게요.
Last player standing.
어? 예? 아니, 야, 나 이런 거 맞추는 거 처음 봐.
야, 이거 개lucky shot이다. 와, 딱 명훈이 가고 나니까 갑자기 개꿀잼 클립들 개많이 나오는데? 이거 진짜 1등 누가 받을까? 야, 이게 상품이 30만원짜리 rapid trigger가 있는 키보드가 되니까 님들 졸라 <laughs> 신중하게 골라진다 이거. 야, 나도 이거 좀 뭔가 좀 긴장이 되냐? 난 분명 레이나를 쏘았는데. 골드 3이십니다. 예? 야, 이게 무슨 개 lucky 에이스냐? 야, 이거는 마코, 카론, 실반도 못해. 야,
페이드야, 넌 나중에 선생이 되더라도 뒤통수에 눈이 있다는 말은 하지 마라.
플래티넘 3이십니다. 보도록 할게요.
나 안 할래.
잘 안 보일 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레이나 메인. 아, 뭔데 이거?
닌자 defuse 한다. 어?
야야야야.
야.
좀만 더 기다려.
또 죽는 거지.
야, 이게 돼?
됐냐?
어?
왔다. 와, 레전드. 야, 이거 클립 이거 되게 길지 않아? 야, 1분짜리 클립을 나도 계속 봤어 이거. <laughs> 야, 말 안 된다. 아, 근데 이게, 이런 거 보면 나 오멘 하고 싶잖아. 나 버맨 한다. 경쟁전 긴장해라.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영상을 다 봐봤습니다. 3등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제트야, 니 오퍼 샷미스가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이어락 이어폰 획득하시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이제 2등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분 중에 있는데요. 데스에더 유선 마우스를 가져가실 분은요, 썸띵도 팬티 500장 필요한 묻힌 오퍼 점프샷 축하드립니다. 대망의 1등 rapid trigger 기능과 snap tap 기능이 들어있는 키보드를 가져가실 분은 페이드야, 넌 나중에 선생이 되더라도 뒤통수에 눈이 있다는 말은 하지 마라. 고민을 조금 많이 했는데 내 기준에서는 뭔가 저 닌자 defuse는 언제 봐도 맛있는 것 같아. 그리고 아까 그 디테일들 있잖아. smoke 쳐놓고 이제 거기 있는 게 아니라 좀 움직이면서 페이드한테 안 보이게 해놓고 잡고 바로 해체하는 그 판단, 그게 다 도파민이었던 것 같아. 축하드립니다 루나님. 플래티넘 3이신데 이 rapid trigger 있는 키보드 쓰시면서 행복하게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발라이트 제25화 한번 녹화를 해봤습니다. 한 2, 3주에 한 번씩 또 발라이트를 하니까 여러분들 제 디스코드 방 들어오셔서 클립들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발라이트가 쭉 유지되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제품 많이 드릴 수 있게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들 꼭 부탁드립니다. 눌러주신 분이 더 잘 받아갈 수도 있어요. 가볼게요. 빠바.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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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